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맞네.
<laughs> 예수님 믿고 이 땅에서도 천국 누리며 사시다가 그 영원한 천국까지 우리 영생복 받으셔야지.
어디 교회 다니시는데?
우리 교회는 저 공단에, 공단에 참된 교회.
아,
교회 나가세요.
예, 언니.
아, 언니. <laughs> 언니만 천국 가면 안 되잖아. 다 같이 가야지. 그럼 하나님은 똑같이 다 오라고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예수님이 대값 갚아주시고 죽어주셨는데 언니만 선물 받고 가면 안 되지. 다 선물 받고 다 가야지. 누구는 받고 누구는 안 받으면 안 되잖아요. <laughs> 살아있을 때 받으셔야 돼요. 죽은 후에는 기회가 없거든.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는 천국 복 받으시라고 그 기회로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길어봐야 백 년도 안 되잖아. 천국은 영원히 살아야 되는 고향이거든. 천국에서도 이렇게 함께 즐겁게 지내세요. 이 다음에 예, 말한 대로 됩니다.
네, 감사해요.
생각한 대로. 아멘 하면 됩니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이 기회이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 모시고 죄용서 받아야 천국 복을 받습니다.
아,
오늘 인생에 저기 금오산 정상 정복하고 오세요. 인생의 정상도 천국입니다.
맨 얼굴, 맨 얼굴, <laughs> 전도사님 맨 얼굴.
에?
맨 얼굴, 세수, 세수하고 나서
내 얼굴 세수 다 했어. 네. 시원해, 너무. 얼굴이 가볍고. <laughs>
이 영상을 보는 사람 복이 있다. 전도사님 맨 얼굴을 본다. <laughs>
내 얼굴로 잘 다니. 주신 그대로, 주신 그대로, 자연 그대로.
그래.
<laughs> 목사님 지난주에는 혼자서 얼마나 쓸쓸했어.
아니, 지난주는 혼자도 혼자지만은 다리가 아파갖고, 그때 아까 올라오면서 쩔룩쩔룩 올라왔거든.
응. 어.
아, 아, 그렇지. 그, 저, 그때 케이블카 안 됐지. 벌써 시간이 지난주는 빨리 왔어.
어.
야, 이거 쉬고 올라가는데 막, 음, 여기까지 올라왔고, 이제는 뭐, 오도 못하고 가도 못하고.
오도 가도
<laughs>
내려가도 힘들고 올라가기도 힘들고.
아이, 그렇지. 이제 여기서 중계하기에는 너무 아깝고, 그래.
지금도 발이 그, 저, 지금 어저께 치료를 안 받아서 그런지 오늘도 또 안 받고 그랬는지 조금 나았다 생각을 못할 정도로 신호가 조금씩 와.
아, 음.
편하긴 편한데 지난주 비하면 뭐 많이 편하지. 나았다 소리 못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찌릿찌릿하게 찌릿찌릿하게 그래와.
그렇게 오래된 건데, 그게 뭐.
그래.
안 좋은 해가 뭐 날 거.
이게 그죠. 우리가 살지를
저 종류 나무가 많이 죽는 이유가 저 종류 나무가 수명이 짧은 모양이야. 그러니까 그 짧은 수명 안에 얼른 뿌리가 어? 양분을 빨아당기고 쑥쑥쑥 자라갖고 햇빛을 보면은 계속 자라는데 그게 이제 햇빛 공급하고 수명하고가 이게 바란스가 딱 안 맞아버리는 거야. 요, 요 나무는 넓은 공간이라서 같은 종류인데도 살아있고.
이 나무는 좀 질겼네.
그러니까 나무들이 자기 수명이 어느 정도 계산이 되니까 부지런히 자라나가는데 밑에 뿌리가 받치지 못하고 주변에 숲이 워낙 우거지면 그게 안 되는 거지.
햇빛을 못 가지니.
아. 그러니까 가만히 지금 내 말씀에 씨 뿌리는 비유 중에서 길가에 뿌린 씨는 새가 와서 먹어버리니까 그게 그 아예 씨가 발화가 안 되는 거고, 돌짝밭에 떨어진 씨는 발화가 돼서 자라긴 자랐는데 지금 저 나무처럼 음, 뿌리가 약해지는 거지. 뿌리가 그 양, 양분을 막 빨아당기려고 하는데, 그래갖고 양분을 빨아당긴 빨아당기는데 주변에 이 금오산 숲처럼 우거지니까 이제 가시떨기 나무처럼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씨앗처럼 자라지 못하는 거야. 수명이 다하는 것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 그런데 뿌리가 적당한 데 떨어지고 흙도 좀 있고 양분이 충분히 공급되면서 쑥쑥쑥 자랐으면은 열매를 맺는, 응? 아주 성장이 쑥 된 저 하늘을 향하여 잎사귀를 활활 흔드는 그런 수준까지 자랄 수 있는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 어제 그 우리 그 우리 교회 온 그동안에 이 빌립 전도연구소를 떠났던, 칠십 인 전도운동을 떠났던 사람들이 다섯 명이 왔는데, 가만 보면 밥 먹으러 간 데까지는 다섯 명이 다 갔잖아. 근데 밥 먹고 와서 한 명이 떨어졌거든. 축복은 분명히 천국에서 상 받는 자리에서 만나자 하고 축복을 했는데, 아, 전도 보고 하는 데까지 안 왔단 말이야. 그 사람이 아, 과연 이거 전도 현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는지 그게 걱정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는 네 사람이 왔는데 네 사람 중에서도 뿌리가 튼튼해진, 그 네 사람은 이제 어 어쨌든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아니고, 어 일단 돌짝밭이든지 가시덤불이든지 좋은 밭에 뿌려진 사람이 그 네 사람 중에 있다고 보는 거지. 어, 어떤 사람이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이 돼갖고 듣기만 듣고 좋긴 좋다, 목사님 이야기가 맞다, 어? 나도 그래 해봐야지 하고 생각은 하지만은, 어, 그게 삶이 되려면은 여러 가지 걸리는 부분이 많겠느냐. 뿌리 자체가 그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지 않는 그런 요인들이 있다고. 그런 사람, 아, 저 사람이 아니겠느냐 하는 거지. 말은 못해. 추정만 하는 거지. 그 다음에는 또 뭐 열심히 한다고 막 쭉쭉쭉 자라게 자랐는데 세상의 재리, 응? 이 생의 염려, 그 속에만 묻혀갖고 열매를 맺히기에는 부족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도 없잖아 있다고 봐. 금오산에 올라와서 우리가 자꾸 그런 걸 정리를 하는 거지. 그 중에 이제 어떤 사람은 진짜 어제 그 만남을 통해서 아, 진정하게 잘, 잘 깨달았어. 뿌리도 튼튼해지고 줄기도 자라서, 그래서 잎이 하늘 향해서 활짝 금오산에 있는 이 키다란 키 큰 이 나무들 사이를 뚫고 올라가고 참 최선을 다해서 열매를 맺는 일이 보이는 모습이 안 되겠느냐, 그래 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 금오산에 올라오면서 일절에 있어도 또 삶의 여러 가지 전도 현장과 관계된 여러 부분들을 정리해서 하나하나 알맹이 만드는 일이 우리한테는 막 금싸라기 같은 그런 보물이야, 보물. 음. 그 어제가 사람들 왔을 적에 이런 이야기를 아무 데서 못 듣는다 하고 내가 자신있게 이야기한 이유가 바로 이 금오산에 올라와서 참 일주일 만에 한 번씩 이렇게 정리하면서 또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하실 일을 먼저 선포하고 또 그 선포된 것이 내 삶에 나타나도록 몸부림치보면서 하는 이것이 바로 금요일 금오산에서 금덩이를 캐는 시간. 금, 금, 금. <laughs> 이런 시간 뭐 다른 사람한테 뭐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되겠어? 이 맛을, 응? 결혼 안 한 사람한테 결혼하면 좋다 나쁘다 이론적이야 많이 듣지만 결혼을 통해서 가지는 거, 가정을 꾸리는, 그러고 뭐 밥하고 애들하고 알콩달콩 찌고 찌지고 볶고, 응? 그런 관계를 맺어가는 이런 거는 삶의 훈련인데 그런 건 또 경험이 안 되지. 그런 사람한테 뭐 결혼 이야기 한다는 것 자체가 피상적이지. 그러나 이야기는 해야 돼. 먼저 경험한 자들이 이야기를 해야 다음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동경도 하고 준비도 하고 계속 이어지는 거지. 금오산의 기능이 바로 그런 기능이다. 그래 봐요. 금오산의 금요일날 금 캐는 이야기. 오늘은 그제 목요일날 우리 빌립전도서에, 빌립전도연구소에 들린 오 명의 여인에 대한 전도 현장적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말씀으로 금오산에 있는 이 쭉쭉 하늘로 뻗은 이 나무를 비하면서 돌산이라고 하는 이 참 금오산, 다른 사람들은 악산이라 하지만은 이들에게는 바로 보금자리가 되어지는 이 돌산에서 어떻게 나무가 자랄 수 있는가, 그걸 지금 전도 현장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보배를,
새로운 신선한 공기.
독소를 뽑아내고
이 차 쉼터에서 또 만나세요. <laughs> 우리 인생의 내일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시고 살아있을 때 우리가 천국을 준비하셔야 돼요. 죄 용서받는 것이 천국 준비하는 것입니다.
식물 한 그루가 자라나는 것도 어? 잎사귀 하나 형성되고 또 거기 식물을 자라는데 어? 기여를 못하면은 스스로가 이렇게 퇴락하도록 조절하잖아. 같은 나무에서도 햇빛 많이 받는 위쪽에 있는 잎사귀는 푸르른데 밑쪽에 있는 잎사귀는 슬슬 낙엽이 지금 지기 시작하거든. 조절하는 거야. 자기 나무가 스스로. 그렇지 않으면 뭐 전체가 못 사니까. 그 이제 조절하면서 크는 게 성장이고, 그것 조절 안 될 때는 같이 막 공멸이지, 공멸. 나무 한 그루를 통해서 이런 본다. 이런 것을 정리를 하는 이런 그 어떤 배경이 가만 보면은, 응? 만들어져 있다는 것에 대한 생각들, 응? 나무도 만들고 짐승도 만들고 모두 만드니 서로가 다 각자 먹고 산다고 막 그래 막 공격하고 그렇게 어쩜 투쟁인데 그게 전체가 조화가 돼 있잖아. 조화가 돼 있는 그게 또 그런 걸 통해서 사람이 또 먹고 살고 사람이 맨 꼭대기 있고 그것이 뭐 참 전체를 만들었다. 여기 이제 이런 생각이 어릴 때부터 자꾸 부모를 통해서 올바른 말의 근거, 올바른 말을 쓰는 이런 내용들, 응? 이 말은 뭐로 근거해서 이렇게 쓴다, 이 말은 왜 이렇게 우리가 써야 된다 하는 걸 어릴 때부터 계속 듣게 되면은 어린애들이 사고하는 생각이요, 탄탄해지고 튼튼해지는 거예요. 응? 생각이 바른 거지 삐뚤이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뭐 학원에 그 수없이 다니고 뭐 대학을 뭐 얼마 몇 개를 다니고 학위를 몇 개 받아도 못 얻는 거기 어릴 때 부모를 통해서 언어에 대한, 응? 긍정적인 언어와 만들어진 근본적인 것에 대한 이 사상이 딱 기초가 되어지면 그렇게 될 것 같아. 이제 그걸 부모들이 우리 우리 민족이 특별히 좀 이 부모들이 그런 걸 좀 이렇게 받아들이고 자기 자녀 교육에 그런 걸 적용시켜 가면은 우리 민족 자체가 스스로가 막 힘이 있어진다. 그걸 우리가 일식기부운동에 좀 목표를 두고 나아가는데요. 우리 집에 애들 지금 그 자라난 것도 한번 봐봐. 내가 우리 집 가, 우리 집에 가훈을 내 대에 와서 가훈을 만들잖아. 내 대에 와서 가훈을. 그 내 대에 와서 참 하나님을 믿게 됐다는 이게 내한테는 굉장히 큰 어떤, 나름대로 내가 그걸, 아, 이 내 삶을 통해서 이렇게 좀 달라졌구나. 이걸 그 가정이 딱 이렇게 형성되면서 내한테 하나님께서 내한테 이런 참 귀한 환경을 주시구나. 이제 내가 직장 다닐 때, 총각 때, 가정 가졌을 때, 애들이 클 때, 또 나이가 들어가고 이제 애들이 결혼하는 이런 모든 과정을 다 그거하고 연결하잖아. 그래서 그 우리 집에 애들 태어날 때 이름을 하목이, 하인이 이름을 가훈으로 삼아야 되겠다. 내가 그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다니까. 응? 애들 이름 짓고 하목이 이름 지을 때 몰랐는데 하인이 이름을 딱 짓고 이래 가만 이래 한 몇 살 지났지 아주 어릴 때 하인이 어릴 때 아, 우리 집에 가훈이 애들 이름이 돼야 되겠다.
그만큼 그 이름을 정할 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가 또 있은 걸 인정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또 우리 집의 가훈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가정가정에 사실은 그게 가훈이 되기를 바라는 거지. 응? 우리 집 가훈만 그래 되지 않고 우리 민족만 그래만 딱 돼도 우리 민족이 이제 앞으로 전 세계 어, 참 여러 민족 앞에 당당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민족으로 준비 안 되겠나. 이 비둘기 오늘 일찍 왔다. <laughs> 보통 때는 늦게, 방금 한 마리 날라.
비둘기요?
저기 날라. 늦게 살아 내려온다.
저는 비둘기 말고 또 딴 새도 하나씩 오죠.
아니, 이게 지금 비둘기라.
음, 이제 오도 안 해.
내 퇴근 때 되면 딱 온다. <laughs> 오늘 근데 일찍 와서 탐색 왔는가 보다. 당신 왔다고 벌써 알고 오늘도 일찍 오는가.
아,
<laughs>
축하해주러 온 거야?
축하로.
고마워.
아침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제 그 사람들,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의 그 자세가, 응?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해도 이게 뭔 소린고 하고 듣고 있잖아. 응? 뭔가 알아들을 그게 없잖아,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전도자 레벨, 응? 지경을 넓히라 하는 그 부분에 개인인, 개인도 지금 전도자도 안 되고 쩔쩔매고 있는데, 내가 그 한 단계 위를 해갖고 전도자를 훈련시키는 기관에 자기가 있다. 그런 자세를 해락했더만은 떨떨하고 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 하고 지금 그랬었는데, 내가 그걸 들으면 듣는 것은 오늘 아침에 내가 이래 그 사람들 생각하면서 하나 또 연상이 되는 게, 대구 전도대학을 다닐 때 그 전도대학 막 각 지역에 일으킨다고 그 현 목사 막 그럴 때 구미의 전도대학을 세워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탁 들었잖아. 근데 그게 가능할 기라고? 사실 누가 그 어떻게 야 당신이 해야만 된다 이런 게 없잖아. 응? 근데 아 이거 전도대학 이렇게 되겠다 해야 되겠다 하고 혼자 생각하고 있고, 그러다가 이제 백전사가 연결되면서 상목에 목사님을 한번 만났고, 응? 그래서 한번 해보자. 그래 됐단 말이야. 그런 게 세워지잖아. 어? <laughs> 아니 내가 대구 전도대학 처음 갈 때 구미 전도대학 세우기 위해서 갔나? 해보니까 아 이거는 구미에도 있어야 되겠다. 왜 이게 내가 여기 와서 해야 돼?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전에 뭐 전도대학이 없었나? 아니 저, 대, 그, 그, 저, 대구 전도대학에서 구미 안 왔나? 해봤잖아. 여러 교회 가도 해봤잖아. 그런데도 이걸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한 거지. 응? 그게 내가 딱 또 그렇게 마음이 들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니까 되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어제 그 사람들이 듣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더라고. 지금 우리가 단계를 이렇게 해서 전도자를 지원하는 기관에서 일해라. 그런 자세로 말해라. 했을 때 사람들이 얼떨떨 하고 있는데 그걸 품으면 그 사람 되는 거예요. 그 나는 그 밑에 그런 기관을 지원하는, 후원하는, 응? 난 하나의 후원자로서 내가 하겠다. 지금 내가 준비해서 내년쯤에는 이제 드러나게 하겠다. 이랬을 때 사람들도 그게 도대체 뭔지 모르고 얼떨떨하고 있는 거예요. 어?
모르지.
어. 그게 마찬가지라는 거지. 전도대학을 만들 때나, 어? 만들고 나니 보니까 만들어져 있는 거 보고 사람들이 여기 동참하면서 뭐 예사롭지 않게 사람들이 본다. 근데 그런 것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게 하나님이 기뻐한 건가, 어? 기뻐하지 않은 건가, 거기에서 한 사람이 그걸 얼마나 누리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 응? 사실은 그걸 자기 걸 만들어야 돼. 그때 전도대학에 있었던 목사들이 사실 난 그거를 어, 가지지 않겠느냐. 같이 따라다니면은 똑같은 어떤 그런 기능들이 안 나오겠나 이랬는데 뭐 결국 그게 안 돼가지고 이천팔 년도 삼월 일일 날 목사들에 대한 전도에 대한 쿠데타. 도대체 그럴 수가 없지. 그럴 수가 없는 일을 하여튼 저질렀지. 어디 가서 그걸 갖고 보상을 하려는지는 살아있는 동안 평생 아마 그, 그걸 가지고 정말 참 하나님 앞에서 통회를 해야 될 부분이야. 통회를.
그래 하고도, 그래 하고도 아무렇지도 않고, 응? 지금 사실 뭐 개인적인 이름이 거론되니까 뭐 할 수 없는데, 서영계 목사님 구미전도 이제 뭐 뒤이어서 바톤 이어서 한다 할 때, 사실 본인이 내가 전도대학을 사임한다 하는 말한 거에 대한, 응? 회개하는 자세가 있어요. 회개하는. 그 자세를 먼저 보이고 다시 시작했어요. 응? 내가 그 딱 만나서 권하고 할 때 하자, 본인이 하자 할 때는 그런 자세가 사실에 있었어요. 그걸 안 한다 한 것에 대해서 회개를 했어야 된다. 일단은 그런 정리를 하고 회개하는 자세로서 뭔가 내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심기일전에서 이걸 한번 하겠다. 이렇게 했어야 어떻게 내가 보면 정상적인 어떤 절차가 아닌가 이거. 그냥 뭐 이름만 덜렁 이래 받아놓고 하는 거. 뭐 그나마 그 했으니 다행이다. 어? 그래도 아니 뭐 참 다행이다라고 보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될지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빚으로서 받고 싶은 생각이 있어. 응? 좀 이렇게 반대가 내가 반대보다는 보고 싶어. 회개한다. 어? 그런 것을 한 것에 대해서 회개한다. 난 그걸 좀 받고 싶어. 이천팔 년도 삼월 일일. 응? 전도대학, 구미 전도대학 교수, 교수회에서 못한다 했을 때, 그때, 그때 완전히 이 체제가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참 중대한 표현이었는지를 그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
성령님께서 하셔야지. 어떻게 깨닫게 안 해주시면 깨달을 수가 없고, 있는데 잘못하고 있는 게 다 자기, 자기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게 문제지.